어느 날 한 스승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연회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술이 몇 순배 돌아간 뒤 기분이 좋아진 스승이 짐짓 근엄한 목소리로 제자들에게 훈계했습니다.
지금 다들 거나하게 술을 들이키니 기분이 좋지 아니한가.
과연 그렇사옵니다, 스승님.
과연 그렇사옵니다, 스승님.
허나 다들 이것을 명심할 것이니라. 모름지기 선비란 점잖음을 제일 첫째가는 덕으로 삼아야 하느니 술자리에서 또는 부인하고의 관계에서 항시 자신을 살피고 점잖게 행동해야 하느니라.
잘 알겠사옵니다, 스승님.
그런데 이 광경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던 스승의 부인이 짐짓 앞으로 나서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감, 지금 점잖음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이옵니까?
그렇소이다.
허면 내 한마디만 여쭙지요.
그러시구려.
영감은 어찌 낮과 밤이 그리도 다르시오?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시오?
당신은 낮에는 이리도 점잖으시면서 어찌하여 밤만 되면 내가 피곤해 싫다고 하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꾸만 저에게 덤벼드시니 내 참다 참다 너무 힘들어 하소연하는 것이옵니다. 뭔 영감이 힘은 또 어찌 그리 좋으신지.
아니, 이 사람이 제자들 보는 앞에서 이 무슨 망발인가.
느닷없이 스승 부부의 대화를 듣게 된 제자들은 다들 웃음을 참느라 크크대었고 스승은 그만 얼굴을 붉히며 연신 헛기침만 해대었다 합니다.